자기 팀 못 쓰죠. 팀이 달라서.
살짝 빗맞았고
설마. 와, 와, 이게 페어야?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멈춥니다.
아, 잠깐만.
등번호 사십삼을 잘 습니다.
근데 여기 점수가 천삼백오십 점인데 다들 카드가 왜 이러죠?
돌려 받아쳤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어, 선발들이 왜 이러냐?
연속 안타가 나오는 롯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에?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로! 이 루에서 아웃!
아니, 김강현 이걸 못 잡아?
일 루에서 이 구째
어떻게든지 건드려서 피해 가야 되거든요.
때렸습니다.
와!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 에서 점수를 타구 바운스입니다.
<laughs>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안타야! 말도 안 돼! 아니, 진짜 오늘 왜 이래!
이 구째
감이 있습니다.
높게 떠올랐습니다.
설마, 설마. 와, 씨, 미치겠다.
살짝
그렇지.
끌려 나왔습니다.
와, 이렇게 힘겹게 잡네.
이 구째 삼 구째 밀어냅니다. 오른쪽 우측 안타.
아, 나이스. 와, 잡힐 뻔했어.
하지 않으면 볼넷을 내어줄 확률이 굉장히
주자는 일, 삼 루 스윙 스트라이크.
와, 뭐야, 직구.
공은 어떤 공일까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아니, 주자가 쌓여있는데 왜 점수를 못 내?
롯데자이언츠 투수
아씨.
마운드는 이제
교체입니다.
낮은 공을 밀어냈고 우익수 처리하면서
아, 조금 안 뻗네.
이용해야 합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
와.
땅볼 구 구째 왼쪽 밀었습니다.
설마!
삼 루수 잡았습니다. 주자는 이 루
아, 씨. 뭐지?
타자
득점권 상황 초구입니다.
라인 타는 타고 많아, 이거 내가 해서. 아니, 산티쿤! 원스트 투스트에서 떨어지는 변화구 던지는 거 사야 사부에서도 안 하는 거야.
일찍 떨어지면 않을 가능성이
아, 씨발.
삼 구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그래, 제가 사부인가봐요, 형님.
타자 연속 안타.
좌익수 이명기.
이명기 선수입니다. 밀어냅니다.
아, 늦어.
왼쪽
왜 이렇게 늦어?
일 루로 잡아당깁니다.
아, 왜 이렇게 안 가지?
투아웃 됐습니다. 주자의 벤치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합니다.
태초마을인데? 아니, 맞아, 이거? <laughs>
안녕하십니까, 정우영입니다. 지금 다이노스와 에스에스지 랜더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아, 구십 점 오는 너무 약해요, 선생님. 저 어디까지 추락시킬 건데요? 아니, 구십 점 오는 너무 낮아요.
도움 말씀에는 초구를 때렸습니다.
아니, 모르겠어. 나도 왜 이러는지 타격이 안 되잖아.
유격 일 루 송구.
보는 님들도
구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답답하겠지만 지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
하고 있는 나도 답답해요.
공격입니다.
지금 왜 이렇게 못
구 번 타자
선두 타자는
치는지.
타자 쳤고 유격수 잡고 일 루에 땅볼 타구.
이게 별로 가네. 여기서 정대현 나오면 좀 어지러울 것 같은데.
에스에스지 랜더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전병두 선수입니다. 주자는 일 루 주자 뛰입니다.
아!
못 맞는 공인데요. 일 사의 주자는 두 명.
삼 번 타자
아니, 덱이 상대가 별로 좋은 게 아니거든?
상황에서 김하성 선수입니다.
끌려나가죠. 너무 멀어요.
아, 왜 이래.
스윙 스트라이크
따라온 코스로 들어왔어요.
센터 쪽 높게 뛰었는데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 나 진짜 개수 너무 안 된다. 송구도 안 되고.
변화구 타격 안타입니다.
아, 끝났다.
홈으로 다이노스가 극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 아, 잠깐만요. 아, 나 진짜 이거 약간 좀 모르겠어요.
중계방송 마칩니다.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진짜 공이 너무 무섭다. 아니, 이게, 이게 모르겠네.
하고 있습니다.
타자 쳤고 삼루수 옆을 빠져나가
아,
볼이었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사 번 타자
와, 직구 잘 들어갔는데.
때려냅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엔씨 다이노스
바꾸네요.
억지로 출장식 갑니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자,
투수
이용찬 선수입니다. 뽑아보겠습니다. 높게 내쳤습니다.
억지로 써, 억지로 써보자. 이용찬.
초구 갑니다. 구째 투볼 원 스트라이크.
포크볼, 낙포원 개좋다.
사 구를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안타가 됩니다.
이거 마지막 했죠. 오케이.
투아웃에 주자는 일, 이 루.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아까 백육십
다이노스
바뀌는 것 같아요.
나왔어요? 못 봤어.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원하는 카운트로 선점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막아. 방월 제로에서 끝나야 돼.
스트라이크! 삼 구 기다립니다. 밀어친 타구는 삼 루수 정면 일 루로 일 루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나이스. 됐다. 됐어, 됐어. 방월, 방월 제로야.
팔 회 말
팔 회 말
이러면 됐어.
엔씨
사 구 타격
나이스!
센터 쪽에 떨어지는 한 초구 우측 높 우익수 뒤로 담장 쪽 박석민 타석의 육 번 타자 나성범
그렇지! 아, 몇 경기 만이냐, 이거. 아, 그럼 이용찬 괜히 뭐 줄 뻔했네.
지명 타자
선수입니다. 날카로운 타구 센터 쪽에 안타 선수입니다.
그렇지! 오케이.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아!
엔씨의 두 번째 사 구째 사 구째 갖다 맞춘 타구인데
이민호요? 왔다! 자! 이거지!
센터 쪽에 안타.
끝까지 쫓아가봤습니다만 타구 속도가 워낙
이 구째 타자 때렸고 유격수 잡아냅니다.
아, 와! 방금 날다람쥐를 본 것
있는데
추가 득점 찬스 이명기 선수입니다.
같은데. 성이 노시였어요.
시즌 삼 할 삼
그러면 끌려 나가거든요.
변화구 잡아당겼고 투수 잡았습니다.
아, 집요하게 아래 던지네.
이 루 주자 투 앤 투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아, 이걸 잡네. 아, 여기서 이용찬 꺼내야 되는데 이걸 바꿔버려가지고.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아, 좋겠다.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변화구 타격
아, 힘들다.
투수가 잘 잡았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오늘 경기 엔씨 다이노 정우영입니다. 지금부터 기아 타이거 초 선두 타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상대 닉네임 좋다 하셨길래 봤는데 김종국
시즌 삼 할 칠 푼 오
일 번 타자
경질이 좋아요?
리
이루수 박
응?
것 같습니다.
이 구를 때렸습니다. 안타입니다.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
이번 판 이기고 마무리 써보자, 여러분들.
앤 원 타자 때렸고 안타가 됩니다.
그렇지!
사 구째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잡아당긴 타구 좌익수 이동합니다.
나이스!
페어볼 삼 루 주자 그리고 사 구를 때립니다.
그래, 나도 옷가 좀 먹어야지. 좋았다. 그렇지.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날카로운 타구 안타입니다.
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강약약강 인정할게.
일 사의 주자 없이 경기 선수입니다.
나는 어쩔 수 없나봐. 아, 나 학창시절 때 그렇게 안 살았는데. 아씨. <laughs> 씨발.
초구를 당
아니, 강약약약은 아닙니다. 아, 그거는 아니.
사 구째 잡아당긴 타구.
아비. 오케이, 오케이.
번 타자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아, 나 그만 쳐야 되는데. 아, 잠깐만.
안타가 됩니다.
해내고 있습니다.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아, 근데 님들 한 판 더 해야겠다. 이거는 좀 많이 기울어져서.
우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다이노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이제 잠시 후 엔씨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 팀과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진짜 제대로 해볼게요. 나중에 조합해야죠, 형님. 아, 뭐야. 야, 니 존나 뭐하네, <laughs> 이 새끼. 야, 니가 유튜브 각 잡아주는구나.
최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얘 엔씨데이에서 나 졌거든. 하나로 내 개바르고. 왔구나, 다시.
칠 회 초 사 구째 잡아당겼고
아씨.
안타가 됩니다.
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볼을 골라내는 기계가 때려냅니다.
버리자, 이거. 아, 형님, 그거 아니에요.
안타를 맞춘 구째 이 구 때립니다.
그렇지. 어, 좋고.
이 루수가 우중간 쪽
와, 뭐야. 아니, 박민호 왜 못 잡아, 저거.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이해 안 되네.
삼성 라이온즈가 동점
저거 바로 앞에 떨어지는 걸.
타석의 이 번 타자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
오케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측 높게 덤장!
넘어갔어요.
덤장 넘어갑니다.
이거지?
타구가 왼쪽에 떴습니다.
이거자! 백투백! 이거 가자!
모든 야수들 정지!
<laughs> 까마. <laughs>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엔씨 다이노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초구 때립니다.
그렇지!
원핸드 잡고 앞주자 쪽 이 루에서 세이프.
토스. 이거! 오!
번 타자
득점권 상황 이 구째 끌려오지 않는군요. 들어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가 잡아냈습니다.
오케이. 아, 미치겠네. 아니, 이게
일 번 타자
일 사의 주자는 두 명.
투아웃이어야 되는데, 원래.
지명
할 텐데 지켜봐야겠습니다.
나이스!
이 루에서 아웃 일 루까지 이렇게 쓰리 아웃.
이거지! 정의는 살아있다, 이 새끼야.
엔씨가 앞서 구 회 초 됐습니다.
구 회 초 삼성 격 이 번 타자
갑시다! 국대 이용찬.
엔씨 다이노스 투수 교체입니다.
엔씨의 세 번째 투수
이용찬 첫 세이브 갈게요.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수 잡았습니다.
좋구요.
일 루로 초구 때렸습니다.
이거지! 땅바닥에 꽂잖아!
일 루 성공.
<laughs> 야,
타자 아웃.
사 번 타자
형 과금 좀 했다.
사 번 타자
어때?
원볼입니다.
수 있는 움직임인데 그걸
돌멩이 어때, 돌멩이. 이 새끼. 어, 오야, 이거 참아?
빠집니다.
낮은 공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이거거든! 나이스.
일 루로 송구, 일 루에서 아웃.
야, 좋은데?
오늘 경기 엔씨 다이노스가 승리 함께 합니다.
어? 공이 돌멩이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세이브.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